야, 니 걸로 보면 안 돼?
내 거?
어. 아, 근데 지금 유주 언니 브이앱 하고 있으면 어떡하지?
언니한테 전화해봐.
여러분, 잠깐, 잠깐 켰습니다.
야, 저 배경화면 때문에 얼굴 빨개 보여.
이것 때문에?
저, 저 여자 와이셔츠 때문에.
어, 야, 야, 봐봐. 아, 근데? 괜찮아. 생기 있어 보이고 좋은 거 아니야?
자연 볼터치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
며칠 만에 방송 키는 거야?
나, 나 라방 언제 켰지? 아, 지금 유주 언니 브이라이브 중이에요?
진짜?
유주 언니 브이라이브 중이면 내가 좀, 이, 우리 좀 이따 올게요.
그럼 저희는 좀 이따가 오겠습니다.
안녕. 여러분, <laughs> 유주 언니 브이라이브를, 유주 언니 생일을 즐겨주라고. 안녕.